안녕하세요. 빅데이터로 분석하는 로또믹스입니다. 저번 주에 재회수가 100% 제외돼서 1, 2, 3등이 될 가능성이 꽤 높았던 회차였어요. 재회수가 7개에서 10개 정도 제외되고 나면 그만큼 당첨 확률이 높아지는데요. 요번에 전부 제외가 돼서 1등이 나오기 쉬웠던 회차였습니다. 제가 조합번호를 많은 분들한테 드리지는 못했는데 그 중에 4등이 2명 나왔고요. 5등도 여러 명이 나왔습니다. 모두 모두 축하드려요. 로또믹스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님들은 작은 것에도 감사하고 축하하고 그 의미를 나누는 분들이 제 방송을 보실 거라 생각해요. 우리 어릴 때 조금만 잘해도 칭찬해주고 축하해줬는데 어른이 되면서 그런 기회가 많이 없어졌잖아요. 로또라는 하나의 목표를 향해서 작은 의미도 좋게 생각해 주시고 당첨이 되면 서로 축하해 줄 수 있고 그 속에서 의미를 찾아가면서 상위 당첨을 위해 나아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저를 비롯해서 우리 믹스님들이 1등 당첨되는 그날을 위해 세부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20주간 홀짝 통계의 그래프입니다. 이 빨간색 그래프는 저번 주에 대한 그래프고요. 저번 주에 홀짝 비율은 2대 4였어요. 총 20주간 7회 나왔었는데요. 그러면 1083회는 홀짝 비율을 어디로 가면 좋을까요? 지금 20주 동안 한 번도 안 나왔던 6대 0 또는 2대 4를 따라가기 위해서 4대 2나 3대 3의 비율이 그래프상으로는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홀짝 비율은 이렇게 세 가지 한번 생각해 봐 주시고요. 다음은 끝수 통계 20주간의 그래프입니다. 빨간색 줄은 저번 주에 나왔던 번호들이고요. 제 끝에서부터 보자면 3번이 18회로 가장 많이 나왔는데요. 이 3번을 따라가려면 6번과 8번, 6번 같은 경우는 저번 주에도 나왔지만 6번, 8번, 지금 3번을 따라가줘야 되고요. 1번을 기준으로 했었을 때는 4번이 또 올라와 줘야 됩니다. 2번을 기준으로 했었을 때는 0번이 또 올라와 줘야 되고요. 또 7번을 기준으로 했었을 때 5번과 9번이 와줘야 돼요. 이렇게 끝수 통계 6개의 번호가 지금 눈에 보이고 있고요. 다음은 회차별 당첨 현황입니다. 저번 1082회에서는 5개가 나왔죠? 1081회에서 6개가 나오고요. 그러면 6, 5, 그 다음에 뭐가 나올지 아래에서 한번 또 훑어볼게요. 여기 6이 나왔었을 때 여기 4가 나왔으니까 이건 아니고요. 쭉 밑에 보면 6이 나왔었을 때 그 다음 주에 5가 나왔고 그 다음 주에 4가 나왔습니다. 그쵸? 여기는 6이 나왔었을 때 그 다음 주에 4가 나왔기 때문에 이건 아니고요. 그 다음에 6이 나왔었을 때는 따로 없죠. 그러면 결국은 6, 5, 그 다음에 1083회에서는 4의 가능성이 또 보입니다. 그러면 아까 봤던 그 끝수가 0번, 4번, 5번, 6번, 8번, 9번이었는데요. 이 중에서 4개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다음은 합계 흐름 20주간의 그래프입니다. 1063회부터 1082회까지 그래프를 정리해 놓은 건데요. 1082회에서 당첨번호의 합계가 182예요. 그런데 저희 평균이 129.85거든요. 지금 20주간 중에서 가장 높은 지금 점수를 얻었는데요. 그러면 당연히 떨어져야겠죠. 여기 1075회에도 보면 이렇게 높이 올라갔었을 때는 그 다음에 평균 이하로 떨어졌어요. 이때도 1080회 때도 높이 올라갔었을 때 다음에 떨어졌고요. 여기 보시면 1065회에서도 그 다음에 확 떨어졌죠. 그래서 요번 1083회에서도 한 110에서 130선, 110에서 130선 한번 이 구간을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합계 흐름은 이 정도로 보고요. 출연 미출연 번호들 또 들어가 볼게요. 최근 10주 동안 당첨 번호로 최다 출연한 번호를 대출연 번호라고 하는데요. 지금 대출연 번호 6개 나왔어요. 38, 36, 24, 23, 6, 1번. 그런데 우리는 이 대출연 번호만 볼 게 아니라 대출연이 될 가능성 있는 번호까지 항상 봐왔거든요. 그래서 아래 보면 이 대출연 지금 6개 나와 있고요. 10주 동안 총 3회 나왔어요. 그 밑에 2회 나온 번호들이 대출연이 가능성이 있는 번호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요번 주에는 이거는 패스합니다. 요번 주는 대출연은 이 6개를 좀 중심으로 봐주시고요. 다음은 미출연 번호, 최근 10주 동안 번호 한번 볼게요. 2번, 5번, 12, 15, 19, 22, 25, 29, 39 9개의 번호가 나왔는데요. 이 번호가 이 아래에 있는 출연 상위와 출연 하위 번호와 중복된다면 또 그게 중요한 번호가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출연 상위 번호도 한번 볼게요. 출연 상위 번호는 1회부터 마지막 회차까지 가장 많이 나온 번호들 10개를 모아놓은 거고요. 34, 18, 45, 27, 12, 14, 17, 13, 33, 20.
이렇게 10개의 번호 나왔습니다. 그럼 출연 하위 번호 1회부터 맨 마지막 회차까지 가장 적게 나온 번호 9, 22, 32, 28, 30, 23, 29, 41, 25, 8번입니다. 그러면 이 미출연 번호랑 중복되는 번호가 어떤 번호인지 한번 여기에서 알아볼게요. 12번 지금 출연 상위 번호랑 중복되고요. 그리고 22번 출연 하위랑 중복됩니다. 그리고 25번 출연 하위랑 중복되고요. 그리고 29번 또 출연 하위랑 중복되네요. 그쵸? 총 중복되는 숫자 4개예요. 12, 22, 25, 29. 출연 미출연 번호에서 이 4개의 번호 중요합니다. 다음은 다음 수로 넘어갈게요. 요번엔 다음 수에 대한 분석을 해볼게요. 다음 수에는 다음 상위수가 있고요. 다음 하위수가 있는데요. 어떤 특정 당첨번호, 지금 1082회에 21번이 나왔는데 21번이 나왔었을 경우에 그 다음 주에 많이 나왔던 번호를 다음 상위수라고 하고요. 21번이 나왔었을 때 그 다음 주에 1회부터 마지막 회차까지 가장 적게 나온 번호를 다음 하위수라고 합니다. 그럼 아래 표를 보면 당첨번호 21번에 대해서 다음 수는 37번인데요. 횟수로 27번 나왔어요. 1회부터 마지막 회차까지 27번이 가장 많이 나왔기 때문에 37번이 1위 숫자로 지금 확인되고 있고요. 26번이 나왔었을 때는 18번, 27번은 11번, 32번은 14번, 34번은 1번, 42번은 34번이 다음 상위수입니다. 지금 6개의 숫자 확인해 주시고요. 다음은 다음 하위수입니다. 다음 하위수는 당첨번호의 다음 주에 가장 적게 나온 번호예요. 21번이 나왔었을 때 그 다음 주 22번이 가장 적은 횟수로 나왔고요. 26번에 대한 다음 하위수는 24번과 42번, 27번에 대한 다음 하위수는 9번, 32번도 9번, 34번도 9번, 42번은 10번입니다. 이렇게 다음 하위수 1위 번호 검은색 테두리 안에 있고요. 그러면 다음 상위수와 다음 하위수 중복되는 숫자 볼게요. 현재 다음 상위수와 다음 하위수를 봤더니 중복되는 숫자는 없고요. 그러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숫자는 다음 하위수에서 지금 9번이 3번 나왔잖아요. 그래서 9번을 좀 중요한 숫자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궁합수로 넘어갈게요. 궁합수는 1위 숫자가 지금 양쪽에 보니까 꽤 많네요. 아까 전에 봤던 다음 수와 함께 당첨번호로 나왔던 번호를 궁합수라고 합니다.
그러면 다음 수와 함께 많이 나온 번호를 궁합 상위수, 다음 수와 함께 적게 나온 번호를 궁합 하위수라고 해요. 다음 상위수 1번, 아까 전에 1번이 나왔었는데요. 1번에 대한 궁합 상위수 28번, 11번에 대한 궁합 상위수 21번, 14번에 대한 궁합 상위수 15번, 18번에 대한 궁합 상위수 31번, 34번에 대한 궁합 상위수 15와 42번, 37번에 대한 궁합 상위수 6번과 45번입니다. 총 8개의 번호가 나왔어요. 공동 1위는 2개에서 3개도 나올 수 있습니다. 다음은 궁합 하위수로 넘어갈게요. 궁합 하위수는 다음 하위수에 대한 궁합 하위수예요. 9번에 대한 궁합 하위수는 8번과 45번, 10번에 대한 궁합 하위수는 공동 1위로 5, 17, 30번, 22번에 대한 궁합 하위수는 1, 16, 29번, 24번에 대한 궁합 하위수는 43번, 42번에 대한 궁합 하위수는 25번입니다. 궁합 하위수 정말 많이 나왔죠? 그러면 지금 궁합 상위수와 궁합 하위수 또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중복으로 나온 숫자가 지금 보면은 일단 궁합 상위수에서 15번이 두 번 나왔어요. 그리고 궁합 상위수랑 궁합 하위수에서 한 번씩 나온 45번, 이렇게 두 개의 번호가 지금 눈에 가장 띕니다. 그래서 궁합수에서 이 두 개의 번호 한번 주시해 봐 주시고요. 지금까지 홀짝 통계, 끝수 통계, 끝수 개수, 총합 구간, 그리고 출연 미출연, 대출연, 다음 수, 궁합수 전부 다 한번 훑어봤어요. 이 중에서 제가 뭐 포인트 되는 거 몇 가지를 뽑아 드리기는 했는데 그 중에서 우리 믹스님들이 조금 더 요번 주에 끌리는 구간들 있으면 그 구간들 가지고 가시고요. 목요일에는 또 제외수를 중심으로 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목요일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요번 주도 무료 조합번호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제외수를 제외한 번호들이 알고리즘을 통해 여러 경우의 조합번호로 추출되고 있는데요. 매주 그 조합번호들을 우리 믹스님들에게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어요. 로또믹스는 조합번호 나눔에 있어서 금전 요구는 절대 하지 않아요. 모든 투자에 대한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무료 조합번호 신청은 설명란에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요번 주도 응원 댓글 남겨주시면 그 힘으로 좋은 조합번호 믹스님들에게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요번 한 주도 즐겁게 보내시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